태릉입구에서 내려서 중량천 장미공원에 왔습니다. 와보니 여전히 사람들이 많이들 구경들 하시네요. 시원한 물줄기도 옆에서 흘러내리고 있어요. 노원, 수제, 맥주 축제도 하고요. 역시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즐거움이 더하네요. 역시 사람이 많으니까 너무 재밌네요. 이쪽은 자전거 도로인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자전거를 끌고 가야 된답니다. 지금은 지하철 노선이 잘 돼 있어가지고 태릉 입구에서 내리니까 바로 장미축제의 길로 이어졌습니다. 꽃밭에 들어가서 사진 찍느라 즐거운 모습들입니다. 아주 꽃 반, 사람 반입니다. 너무 멋있죠? 역시 자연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저마다 아름다운 모습을 사진기에 담아가면서 아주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뜨거운 한낮보다는 이렇게 약간 해질 무렵에 왔어요. 하니까 뜨겁지도 않고 더 좋습니다.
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주 즐거움이 배가 되고요. 아주 스트레스가 싹 해소가 됩니다. 서울 장미축제 아주 큰 로고를 달고 있습니다. 아유, 노란 장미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아유, 예뻐. 너무 예뻐요. 여러분, 오늘은 또 이 장미축제에 와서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경 나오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이 봐서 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중랑천에 나와서 장미꽃을 보면서 힐링하면서 스트레스도 날리고 재밌게 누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